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저의 채널을 항상 찾아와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도 샬롬 다육에 나왔습니다. 샬롬 다육에서 오늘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구독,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오늘 함께 가보실게요. 네, 이 몸값 거한 애 한번 보고 가실게요. 요 아이는 돌기 마리아 금인데요. 상당히 멋있게 생겼습니다. 돌기 마리아 금, 아주 금이 골고루 들어가 있어 가지고 되게 멋있는데요. 요 아이의 가격도 아주 거합니다. 돌기 마리아 금, 요런 아이는 60만원 합니다. 돌기 마리아 금 60만원이요. 아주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 네, 요 아이는 일본 레몬베리, 일본 레몬베리 요런 아이는 2만원 합니다. 아주 이렇게 사이즈도 좋습니다. 일본 레몬베리 2만원이요. 요 15cm 화분에 아주 꽉 찼습니다. 일본 레몬베리 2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빅토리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 아주 이렇게 물보석이 이렇게 얹혀 있어 갖고 이쁘네요. 빅토리 적심군생이에요. 요런 아이는 16,000원 합니다. 빅토리 적심군생 16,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덴트라잼, 잼이 아주 풍성합니다. 이렇게 아주 사이즈도 굉장히 좋아요. 요 15cm 화분에 아주 넘쳤습니다. 이런 아이는 사이즈가 더 좋으네요. 이런 덴트라잼, 이런 아이는 12,000원 합니다. 덴트라잼 12,000원이요. 아주 오래 묵은 애 치고는 가격이 좀 싸죠. 덴트라잼 12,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레몬 앤 라임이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아주 싱그럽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가 물이 들면은 파스텔 톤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드는데요. 이런 아이는 5,000원 합니다. 레몬 앤 라임 5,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아주 모양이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구도 아주 잘 다는 아이인가 봐요. 자구를 이렇게 많이 달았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 아르바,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아르바 10,000원이요. 아주 굉장히 예뻐요. 네, 이 아이는 엘로우 멜로우, 엘로우 멜로우 벌써 이렇게 물이 아주 노랗게 이렇게 들고 있죠. 엘로우 멜로우 이렇게 농원에서 다져져 가지고 아주 물이 예쁘게 들고 있는데요. 이런 애는 10,000원 합니다. 엘로우 멜로우 10,000원이요. 이 아이들도 아주 물이 들면 너무 예쁘죠.
옐로우 멜로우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마리아 군생인데요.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삼두 군생으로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 15cm 화분이 아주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 마리아 군생, 이런 아이들은 3만원 합니다. 3만원이요. 큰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가지고 자구 많이 달아서 키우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마리아 군생 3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상당히 예쁜 애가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는 블랙믹스 아주 대품입니다. 아주 대품인데요. 지금 이 17cm 화분이 이렇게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자구가 안에서 삐져 나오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고, 이렇게 블랙믹스, 아우 이거 자구들도 뺑뺑 둘려 달았는데 이거 빨리 임자 만나 가서 큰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서 이 자구들 자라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런 블랙믹스 이런 아이들은 5만원 합니다. 블랙믹스 5만원이요. 굉장히 큽니다. 아주 대품이에요. 아우, 이 아이는 물이 너무나 이쁘게 들었죠. 아주, 아우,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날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아, 이 아이는 블랙 주얼리인데요. 블랙 주얼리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블랙 주얼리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블랙 타이거. 블랙 타이거 아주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었습니다. 블랙 타이거 이렇게 쌍두로 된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자구가 지금 나오는 애들도 있어요. 블랙 타이거 아주 색깔도 있고 요새 까망 시리즈 유행이죠. 이런 아이들은 3만원 합니다. 블랙 타이거 3만원이요. 아주 굉장히 이뻐요. 이렇게. 네, 이 아이는 포토시나. 포토시나가 아주 짱짱하게 이렇게 예쁜 애가 있습니다. 포토시나 아주 많이 달궈져 가지고 아주 단단합니다. 이런 포토시나는 4,000원 합니다. 포토시나 4,000원이요. 네, 색감이 예쁜 이 아이는 아모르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아모르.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죠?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아모르 10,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정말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드로잉 군생인데요. 색감이 아주 파스텔 톤으로 너무 예쁘게 들고 이렇게 아주 단단하니 너무 예쁩니다. 드로잉 이런 아이들은 많이 묵은 애들이에요. 아주 목대도 좋고 드로잉 이렇게 적심군생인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적심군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아이들 5만원 합니다. 드로잉 5만원이요. 아주 대품이라고 써있네요. 아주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색감 좀 보세요. 아, 예쁘죠? 드로잉 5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워터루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워터루. 아주 굉장히 아주 짱짱합니다. 지금 아주 돌덩이 같아요. 워터루 이런 아이는 이제 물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다는 애들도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3만원 합니다. 워터루 3만원이요. 아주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네, 이 아이는 소피아라는 아이인데요. 소피아 이런 아이는 8,000원 합니다. 8,000원. 이렇게 아주 보라보라하게 이렇게 물이 들고 있어요. 층수도 높고 이 아이도 많이 좀 묵은 애예요. 이런 아이들 8,000원이요. 네, 이 아이는 철화가 굉장히 예쁜 애가 있는데요. 이 아이는 아카도 철화라고 합니다. 아카도 철화라고 하는데요. 아주 분이 넘쳐나고 있어요. 이렇게 분이 넘쳐나서 막 바깥으로 깨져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큰 분에다가 분갈이해서 자리 잘 잡게 하면 굉장히 예쁘겠어요. 이런 아이는 3만원 합니다. 아카도 철화 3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레몬베리. 레몬베리가 아주 이렇게 자구도 예쁘게 달고 이런 베리 종류들이 다 이쁘죠. 이런 아이들 아주 햇빛에 달달 달구면 굉장히 예뻐요. 이런 아이는 10,000원 합니다. 레몬베리 10,000원이요. 이 아이는 원종 미니마가 아주 화분이 지금 넘쳐나는데요. 지금 이 화분이 18cm 화분인데요. 아주 꽉 찼습니다. 아우, 이렇게 자구들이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이런 애들 기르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아우, 원종 미니마 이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이렇게 되기까지 세월이 얼마나 많이 흘렀을까요? 이런 아이 원종 미니마 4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미스 A라고 하는 아이인데요. 미스 A. 아주 이 아이도 이렇게 손톱끝이 아주 너무 이쁘죠. 이렇게 뒤에서부터 뒷장서부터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는 24,000원 합니다. 미스 A 24,000원이요. 아주 짱짱합니다. 아우, 너무 예뻐요. 네, 이 아이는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프리카 라즈베리 아주 화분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금 요 아주 18cm 화분이 지금 넘쳐나고 있는데요. 완전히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이런 애들 사서 올여름 붙이시면은 아주 굉장히 예쁠 거예요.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이런 아이들은 분리할 때, 분리해서 분갈이 하실 때 흙을 다 털지 마시고 간단히 조금만 털어가지고 그냥 안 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런 아이들은 잘못하면 분리될 수 있거든요. 네, 이런 아프리카 라즈베리 이런 아이들은 2만원 합니다. 아프리카 라즈베리 2만원이요. 아주 따글따글합니다. 네, 이 아이는 샤넬 젤리. 샤넬 젤리 이런 아이는 3만원 합니다. 아주 너무 이쁘죠? 샤넬 젤리 아주 반짝반짝하네요. 이런 아이는 3만원이요. 네, 이 아이는 말간이라는 아이인데요. 말간. 정말 아주 말갛게 이렇게 깨끗하게 이렇게. 아우, 너무 이쁘네요. 아주 말갛게 티 없이 정말 깨끗하네요. 이런 아이는 4만원 합니다. 말간 4만원이요. 아주 이쁘죠. 네, 이 아이는 헤라라는 아이인데요. 아주 농원에서 굳어져서 굉장히 이쁩니다. 헤라, 이런 아이는 14,000원 합니다. 이 아이는 적심군생이에요. 적심군생인데 이렇게 심는 데는 상관없습니다. 지금 하나도 보이지도 않고 적심짜리 보이지도 않아요. 이런 아이는 14,000원 합니다. 14,000원이요. 아주 굉장히 예쁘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